특수고용 노동자 코웨이 코디가 국회로 갑니다.
노동자 직접정치 국회로 갑니다.
현장에서 일하는 노동자가 국회로 가야 노동자의 말을 대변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어, 노동자를 위한 법은 노동자만이 만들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 코디코닥 노동조합은 십구 년 설립 후에 그 특고 노동자들 선봉에서 투쟁을 해왔습니다. 근데 그때마다 막히는 거는 특고 노동자들 보호해주는 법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노동조합으로서 할 수 있는 한계를 뛰어넘기 위해서는 우리 임미숙 후보가 국회로 들어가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코웨이는 특수노동자이기 때문에 저희 특수노동자의 힘든 걸 대변해 주시기 위해서 국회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작년에 저희가 표준계약서가 나왔습니다. 국회에 들어가셔서 표준계약서를 꼭 입법화 시켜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투쟁!
십 년을 일해도 퇴직금 한 푼 없고 내 유니폼도 내 돈 내산, 이 특수고용직 코디코닥 반드시 국회로 들어가서 영업갑질, 계정갑질 근절하는 법을 꼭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유일무이한 코디코닥 노동자 국회의원 후보 꼭 당선되길 응원합니다. 투쟁!
이 퇴직금도 없고 사대보험도 안 되고 너무 이렇게 처우가 좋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문제를
특고직은 노동자 아닙니까? 우리도 노동자입니다. 노동자가 정치하는 그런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서
네, 반드시 들어가서 우리의 힘을 코디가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것들을 보여줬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화이팅!
이십이 대 국회에서 윤석열 정권 거부권 통치를 종식시키겠습니다. 노동자 직접정치, 노동자들을 위한 법과 제도를 만들어내겠습니다. 근로기준법상 노동자로 인정받고 특수고용 노동자도 사대보험과 퇴직금을 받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표준계약서 의무화하여 회사 마음대로 업무해약 못하게 하겠습니다. 가전노동자 보호법 만들고 계정갑질, 영업강요, 공짜노동 없는 노동환경을 만들겠습니다. 특수고용 노동자도 노동자입니다. 노동자 권리 보장해내겠습니다. 노동자를 국회로, 임미숙을 국회로!
가전서비스 노동자가
국회로! 코웨이 코디 코닥이 국회로! 국회로! 임미숙이 해냅니다!
와!